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7일 토요일입니다. 강추위가 몰아치고 있고 또 내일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인데 무척 춥다고 합니다. 추운 가운데서 건강도 잘 지키시고 마음도 잘 지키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예배자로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주간에 우리가 격려라고 하는 주제를 계속 생각을 해왔죠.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본이 되어 라는 제목의 말씀을 디모데전서 4장 12절 13절을 근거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언뜻 보면 격려랑은 별 상관이 없는 말씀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본이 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인데 이게 무슨 격려겠나, 참 무거운 마음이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굉장한 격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격려가 뭘까요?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에게 박수를 보내는 거, 그건 격려가 아닙니다. 이미 그 사람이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진정한 격려는 잘하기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 그리고 잘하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잘하지 못하겠다고 좌절하고 있는 주저앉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박수를 보내주고 이렇게 세워주는 것, 이게 진정한 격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참 비정하죠. 조금만 못하면 사정없이 내려치는 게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어떻습니까? 잘하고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의 장점을 살려서 쓰신 주님이 아니시죠. 우리 주님이 부르신 사람들은 다 연약하고 무능하고 죄가 많고 자신감이 없고 열등감에 빠져있는 나는 못해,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잘하도록 격려하시고 세워주시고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 이게 우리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죠. 지금 바울 사도로부터 격려를 받는 이는 디모데인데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죠. 근데 이런 격려가 주어지는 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바울 사도는 그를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에베소는 굉장히 큰 도시죠. 당시 로마 제국 전체를 두고 봐도 아주 큰 도시였어요. 거기 세워진 교회 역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이야기할 때 제일 먼저 언급되는 중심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크고 그러면 디모데는 준비가 잘 되었는가? 그렇지 못해요. 오늘 본문에도 보는 것처럼 그는 나이가 어려서 연소했습니다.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라는 구절이 있죠. 또 거기다가 그는 자주 몸이 아팠는데 여러분 이런 구절이 있어요. 디모데전서 5장 23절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아마 위장도 좋지 않고 또 그거 말고도 자주 나는 어떤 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젊은데도 불구하고 몸이 그렇게 건강하지도 않은 디모데였죠. 그러니 사역지인 에베소 교회는 굉장히 크죠. 나이는 어리죠. 거기다가 몸은 약하죠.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바울은 너는 못할 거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잘해봐 하는 격려를 뛰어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언뜻 보면 이거는 명령인 것 같이 보이지만은 너 할 수 있어. 너는 잘 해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될 거야. 이런 이야기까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디모데, 너 잘할 거야. 잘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모델이 될 거야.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최선을 다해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전에도 생각한 것처럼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진 기드온 사사는 처음부터 용맹무쌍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는 자신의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할 정도로 마음이 여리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를 큰 용사라고 불러주지 않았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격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많은 사역자들도 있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처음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는 사람, 처음 선교사로 나가는 이들 뿐만 아니라 이제 막 학업에 들어가고 취업을 하고 이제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뭐 이렇게 새로 하는 이들, 어떤 일을 또 맡는 분들 다 두려워요. 할 수 있을까? 이런 좌절감을 느끼기가 쉬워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박수를 쳐주고 격려해주고 너는 다른 사람들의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칭찬해 줍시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런 책의 이름을 우리 기억하고 있는데 주님이 우리를 격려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격려하면서 아름답게 세워주는 귀중한 신앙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 안에서 정말 격려가 필요하고 우리 교회 안에서 피차 격려가 필요합니다. 목회자들은 성도들을 격려해서 신앙생활 잘하게 하고 또 성도님들은 목회자들이 부족하더라도 격려해 주심으로 더 믿음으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 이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미 잘하고 있거나 잘할 만한 자질과 능력이 있는 사람을 향해서 박수를 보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연약하고 무능하고 좌절감 속에 빠져 있고 열등의식을 깊이 가지고 있는 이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일으켜 세워주시고 잘할 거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격려인데 오늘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라고 이야기하는 거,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격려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희들도 피차간에 박수를 쳐주게 하시고 격려하게 하셔서 그래서 아름다운 삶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락교회 안에 이런 사랑의 격려가 충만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